안녕하세요. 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감각을 키워보는 포석 문제를 풀어보겠는데요. 자, 어떤 문제가 준비되어 있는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제 정답 알아보겠습니다. 네, 이 장면인데요. 백이 둘 차례가 되겠습니다. 전해드린 자리는 이 자리와 그리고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 장면에서 가장 시급한 곳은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반대로 한번 돌을 놓아 볼까요? 자, 흑이 뒀을 때 흑의 형태도 굉장히 커지죠? 그리고 이 돌이 오면서 백이 뒀을 때와 시야가 확 달라지겠죠? 자체로 형태상으로도 좋은 곳이지만 다음에 흑이 오게 되면 이 흑의 모양이 단단하기 때문에 활용할 수 있는 여지가 크게 없기 때문에 다음에 손을 빼게 되면 이런 식으로 백을 갈라왔을 때 백이 시달릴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 자리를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 자리도 좋은 자리인데요. 보통 손을 빼고 흑이 둔다 하면 이렇게 바둑을 두게 되죠. 자, 그런데 이렇게 뒀을 때 이 형태를 다음에 이런 식으로 눌러가는 수인데요. 이 돌은 잡을 수는 없죠. 이렇게만 밀더라도 이 밀었을 때 이 자리가 낮게 있기 때문에 지금 크게 키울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이쪽으로 두어 가시는 게 다음에 이 수까지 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는 조금은 한가한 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백이 안정이 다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 귀를 집으로 확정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네, 지금은 급한 자리는 아니겠습니다. 문제를 푸시고 이런 형태가 나왔다 해서 무조건 또 이런 자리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서 늘 바둑은 가치가 조금씩 달라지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이 돌이 이런 자리에 이 돌과 가까이 있다. 그러면 아마도 이 자리는 이 돌에 좀 영향을 덜 미치겠죠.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조금은 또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배우시는 분들께 하나를 알려드리면 그 다음에 또 그것과는 전혀 다른 내용에서도 활용을 하셔서 얽히고 설키고 뒤죽박죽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또 느는 과정이기 때문에 겪어내셔야 합니다. 만약 고수분들이 계셔서 자기 바둑을 복귀받으실 수 있다면 너무나 좋은 공부 자료가 되실 겁니다. 아무튼 상황에 맞게 늘 바둑을 두어 나가셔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 문제 보시겠습니다.
네, 문제의 정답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형태에서 이어지는 문제인데요. 흑이 둘 차례가 되겠습니다. 흑의 입장에서 자, 이렇게 두어갈 것인지 아니면 이 자리를 둘 것인지 아니면 이 자리를 둘 것인지 선택하셨나요? 뭔가 좀 느낌이 오신 분도 계실 텐데요. 네, 정답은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네, 한눈에 보셨으면 감각이 굉장히 좋아지신 거라고 칭찬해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두는 수는 사실 이곳만 없다면 이 형태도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네, 그런데 이쪽을 압박해도 지금 백이 여기에 돌이 있기 때문에 물론 이 돌에 대해서 압박은 하고 있지만 크게 영향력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급한 자리는 아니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가 정수인데요. 여기서 백이 이렇게 지키는 수가 또 큰 자리긴 합니다. 실리에 예민해지는 그런 단계에 이르시면 저 수 지키는 것 자체를 굉장히 예민하게 받아들이시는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를 내가 이 수를 교환하고 나서 이렇게 뛰면 좋겠다 해서 이렇게 수순을 밟으려고 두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때 조심하셔야 되는 것은 백이 여기를 받는 것은 급하지가 않거든요. 이미 이쪽에 자리를 잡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욕심을 부리시면 이때 그 순간을 틈을 타서 이렇게 붙이는 수 등을 통해서 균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해되시나요? 이 수는 이제 흑이 받는 방법은 뭐 젖히는 수가 있겠고요. 또 위로 뻗는 수 정도가 있겠는데요. 이렇게 아래로 뻗는 건 너무 굴복이 되니까요. 자, 이쪽으로 젖히는 수는 이렇게 늘었을 때 흑이 이 자리가 또 끊어지는 것도 있고, 받으면 이런 식으로 눌러오게 되면 자연스럽게 집을 부수면서 흑을 눌러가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때 이런 식으로 젖히는 것은 여기서 많이 두어지는 상용수죠. 이렇게 한 번 더 젖히게 돼서 지금 이 자리를 끊기가 좀 어려워졌습니다. 자, 늘면 지금 이 자리 잡게 되면 반대쪽이 끊어져서 딸 때 이 돌이 축이 됩니다. 그렇죠? 네, 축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흑이 좀 곤란해 보이죠? 이 돌이 빵 따내지면 이 돌이 너무 약하니까요. 그래서 욕심을 부리고 이렇게 다 해야지 라고 생각하시고 두었다가는 이런 자리 등을 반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형태는 이렇게 한 칸 뛰셔서 지금 흑의 형태도 어느 정도 지키면서 다음에 백의 형태의 이런 자리 등으로 삭감해가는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자리를 통해서 백이 예를 들어 이런 자리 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도 조금씩 달라지죠. 형태가 많이 서로 비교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자리 좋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를 하다 보니까 이 자리가 또 너무 좋아 보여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렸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제 함께 보시겠습니다. 네, 문제의 정답 알아보겠습니다. 흑이 둘 차례가 되겠습니다. 예시로 들어드린 자리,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자리를 선택을 하셨나요? 흑의 형태를 보시게 되면 큰 모양을 펼치기가 어려운 그런 형태죠. 이쪽 형태가 커지지 않는 이유는 삼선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집을 짓는다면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는 지금 단순하게 흑이 집을 완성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은 급한 곳이 아니겠습니다. 물론 백이 둔다면 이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가 되겠습니다. 네, 백의 형태를 키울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요. 자, 하지만 흑이 이렇게 두는 수는 여기가 너무 보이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이 형태는. 그래서 이쪽은 지금 흑이 급한 곳이 아니고요. 이 자리도 지금 이쪽에 백이 두는 수와 흑이 두는 수가 집으로는 큰 자리긴 한데요. 흑이 지금 이쪽이 거의 안정이 되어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집으로는 큰 자리일 수 있지만 지금은 급한 곳은 아니겠습니다. 예를 들어 백이 여길 뒀을 때 흑이 이런 자리 등하고 같이 교환이 된다고 보면 백이 이게 득일지 아닐지는 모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집으로서는 크지만 급한 곳이 아니겠습니다. 하지만 이 자리는 굉장히 급한 자리가 되겠습니다. 이 수는 지금 백이 날일자 걸치고 흑이 받아서 좀 안심을 하고 있는 그런 형태죠. 그러나 이렇게 주변에 상대방 돌이 이렇게 다가와 있으면 이 귀는 지켜지지 않으면 상대방이 이렇게 선을 넘어버립니다. 그러면 여기서 흑이 끊어야 하는데, 자, 이렇게 두게 됐을 때 흑이 이렇게 막는 것은 백이 이렇게 집을 차지를 하게 돼서 선수로 집을 차지하면서 흑은 이제 겨우겨우 살아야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죠. 뭐 이렇게 밑으로 긴다고 하면 살려주더라도 너무 당하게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이런 식으로 뛰어나가는 것도 지금 거의 공배를 두는 과정이죠. 그래서 좋지 않고요. 흑이 반대쪽으로 이렇게 젖혀서 반발을 해도 꼭 이었을 때, 자, 여기를 밀어 올리게 되면 다음에 끊어지니까요. 흑이 이수나 이수를 통해서 연결의 형태를 취해야 하는데, 백이 이렇게 건너자고 하고 뭐 이런 데를 둔다 하면, 자, 이런 식으로 살 때 흑은 어쨌든 이 돌이 살려면 이런 데를 밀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형태는 시달림을 많이 당할 수가 있겠습니다. 집도 선수로 다 뺏겼고요. 자, 만약에 이런 식으로 둬도 역시 막고 차단을 한다 해도 백이 이렇게 살기만 하더라도 이 돌은 지금 <laughs> 집이 너무 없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 바둑은 거의 이기기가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반드시 이 자리를 지켜주셔야 합니다. 이선이지만 매우 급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이 문제를 내드린 이유는 계속해서 포석 문제를 내드렸을 때 대세점 찾는 문제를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이렇게 급한 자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양만 키우는 그런 바둑에 익숙해지시다 보면 이런 자리 등에 또 소홀해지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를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네, 재미있게 오늘 문제도 풀어보셨나요? 네, 여러분의 감각이 늘 향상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 준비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